또 이 대표님이 그 되게 사업을 되게 잘 이끌어 나가시고 되게 성공을 했다는 <laughs> 얘기가 있어.
그러니까 뭔가 분위기가 파머 대디라는 그 이름이랑 이쪽 이 배경이 되게 잘 맞는다.
그치. 어. 그러니까 너무 이쁘지, 파머 대디.
그럼 이, 어, 어, 일을 어디서 하고 계신 거지?
한번 어. 그러니까 한번 저쪽 그러니까 한번 저쪽 가보자.
오늘 진짜 바쁘시다 그러던데?
어.
아, 일하고 계신다.
어.
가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지금
와, 대, 대표님 지금 이거 이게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저희 육묘장에서 어, 나온 육묘 모종.
육모예요? 육묘?
<laughs> 산채 육묘요.
육묘?
육묘 들어보셨어요?
아, 아니.
육묘가 뭔지 알아?
모종, 모종.
아.
와, 대표님.
예, 요거를, 요거를 이렇게 빼서 이렇게 심는 거예요.
네. 네. 아.
아.
예.
지금 혹시 그럼 저희 잠깐 인터뷰 괜찮으실까요?
아, 지금 좀 바쁜데. <laughs> 예?
아, 조금은 지금 이제 좀 이제 어수선하니까 저희가 좀 디테일하게 좀 여쭤볼 것들이 좀 있거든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그러세요.
혹시 어디 어디 뭐 말씀 나누실 나, 나눌 장소가 혹시 있을까요?
아, 저 앞으로, 집 앞으로 가면
아, 집 앞에 있어요?
네,
네.
되니까, 예, 예, 집 앞에 잠깐 계시면은
네.
아,
네.
조금만 마무리하고 금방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그 캠핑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티니
미미예요. <laughs> 간단한 이 사업 사, 자포- 대표님의 소개와 이 사업장 소개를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신지 방금 소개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는 십 년 전에 귀농을 해가지고요. 이제 귀농 십 년 차가 됐고, 육 차 산업을 하고 있는 예, 사십오 세 남자입니다.
아, 근데 그 육 차 산업이라고 하셨는데 이제 그런 산업들을 어, 홍천으로 선택한 이유는 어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사실 그냥 시골을 찾다 보니까 뭐 강원도 쪽을 좀 찾게 됐고요.
아,
그중에 우연치 않은 기회에 이제 홍천을 들어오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은 대표님이 홍천, 현재 홍천에서 사업한 기간은 어느 정도 되시는 거예요?
한 팔 년 정도 된 것 같네요.
그 외에 막 도시로 나가고 싶은 생각이나 이런 건 없으세요?
어, 근데 뭐 홍천은 사실 도시랑도 가깝고 사실 도시에 대한 동, 뭐 갈망 이런 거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이 건강즙을 선택한 혹시 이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처음에는 아무래도 이제 창업 초기다 보니까 그 창업 비용적인 문제에서 이제 좀 고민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그 비용이 이제 그렇게 많이 소요되는, 다른 제조업에 비해서 소요되는 그런 업종이 아니었고, 둘째는 이제 제가 이제 시골에 있다 보니까 판로를, 그 개인 온라인 판로를 찾다 보니까 좀 온라인 판로에 어울리는 그때 당시에 가공식품과 그리고 지역 특성에 맞는 또 가공식품, 그런 걸 스토리, 좀 스토리를 구성을 해서 스토리텔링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찾다 보니까 이제 건강즙을 하게 됐는데, 사실 저희가 이제 뭐 건강즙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산채라든가 뭐 육묘라든가 모종 뭐 이런 것들도 생산을 하고 있고요.
어, 어.
그리고 이제 올해는 새로 착공이 들어왔는데 이제 그 천연 발효종 빵, 예, 그 공장을 요 길 입구에, 예, 지금 건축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어, 그럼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이 건강즙에 대한 그 비전이라는 게 있다면 어떤 비전이 있을까요?
사실 건강즙에 좀 비전을 찾았었는데 비전이 없어요.
네.
아.
예, 이제 저희가 칡즙이 이제 주력인데 그 칡을 캘 사람이 없어요. 이게 칡이 산에서 캐다 보니까 너무 고된 노동이
아,
맞아.
필요하고, 제가 극한 직업에만 세 번 출연했거든요.
또 연로하시거나. 아, 그럼 어,
실제로 캐는 것도 어렵지만 만드는 것도 힘들어요.
맞아.
그래서 뭐 미래는 사실 없고요.
음,
<laughs> 좀 후속 그 어떤 조치로 저희가 한 오 년 전부터 준비를 해왔는데, 이제 그 지역 농산물을 이제 특산물을 활용한, 예, 그래서 우리미라고 가루미, 가루쌀 베이스로
아,
어.
한, 예, 빵, 빵가루라기보다는 쌀가루죠.
빵가루, 아, 쌀가루,
쌀가루, 쌀가루.
쌀가루고, 쌀가루를 베이스로 한 이제 그 뭐 유럽식 하드빵, 예, 빵과 이제 그 관련된 제빵, 그런 이제 해썹 그 시설을 지금
아, 음, 갖추셔가지고,
음.
올해 이제 착공이 들어갑니다.
아.
아, 그 투자 단계랑 처음부터 공장을 만들고 시작을 하신 건지, 뭐 정부 지원을 받았는지 이런 분, 이런 부분들이 저는 좀 궁금하거든요.
음, 우선은 건물을 졌어야 되기 때문에 뭐 지금은 그 가격에는 할 수 없는데, 그때 당시는 건물 짓고 기계 사고 하는데 이억 정도 들어갔고요. 그리고 그거 이억은 이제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대출, 예, 정부 지원은 그때 없었고요.
아.
예, 그리고 이제 이번에 이제 새로 하는 제빵 같은 경우에는 한 십억 조금 넘게 들어갔는데, 지원 같은 경우에는 한 오억 정도.
음. 정부 지원으로.
예, 예.
네. 초기 비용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어느 정도면은 시작을 할 수 있는지.
아, 그게 이제 조금 모호한 질문인데요.
네.
집을 뭐 작게 한다 그러면은 적은 금액으로도 뭐 몇천만 원으로도 할 수 있고, 뭐 공간만 있고 허가만 있다면 포장지 하나 제작하는데도 몇천만 원이 들 수도 있기 때문에 케이스가 다 다른 경우예요.
어. 네네. 아. 네.
이제 현재 지금 파머대디의 매출은 어느 정도이고 순 영업이익은 어느 정도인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은 저희 뭐 시설이 작기 때문에 일 년 내내 돌려도 십억 이상 안 나, 뭐 나올 수가 없는 구조예요.
음.
예.
매출이 그러면 십억 정도 내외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거의 이제 맞춰서, 예.
네네.
그럼 거기서 이제 순이익은 보통 영업이익이 어느 정도 될까요?
예전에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됐는데 지금은 한 뭐 칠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그러니까 미래가 없어요.
아. 네.
와.
그러니까 인건비는 이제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고,
면
음.
뭐 이제 포장재라든가 뭐, 뭐 어떤 것들, 뭐 광고비도 이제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광고비도 이제 코스트가 올라가는데, 비용 코스트는 올라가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제품값을 올리면 그 판매가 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품값 올리는 데 있어서 이제 보수적이 되는 거죠.
네네. 아. 네. 아, 또 그런 또 또.